사화상, 윤동주 산모통이를 돌아 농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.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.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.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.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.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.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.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, 하늘이 펼치고, 파란 바람 바람이 불고, 가을이 있고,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. 운동주의 자아상, 2025년 10월 14일, 가슴으로 시입기, 일강선생님 서가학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요. 이 책으로 오늘 길레인 세인에서 심영상 진행합니다. 오후 5시 시간되시면 들에오세요 지금 이 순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